저희 채널은 전국 모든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에게 직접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중개업체 또는 프리랜서 딜러가 아닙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7군데의 딜러사 중한 군데의 딜러사 재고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제대로 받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고리스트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bmw W딜러사별 재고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요. 그래도 할인이 좋은 딜러사들의 재고들은 많이 빠졌습니다. 재고가 많이 빠지게 되면 추가할인 등도 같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한두 군데만 알아보지 마시고, 얼마 같은 때는 알아보지 않은 다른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도 다시 한번 확인하시다 보면 추가할인이 좋은 재고들도 걸리기 마련이니 이점 참고하셔서 다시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그 할인금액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다양한 할인들이 합쳐져서 나온 할인 금액이기 때문에 과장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그런 과장된 금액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적용 가능한 할인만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100만 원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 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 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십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광고업체는 광고주인 중개업체에 유리한 쪽으로 안내를 하게 될 것이고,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가장 많이 마진이 남는 딜러사로 판매를 유도하 하게 될 겁니다. 고객에겐 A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본인들에게 남는 마진이 A딜러사는 50만원, B딜러사가 100만원 남으면 할인, 재고, 견적 같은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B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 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